샬롬. 우리 햇살 가득한 옥토교회 성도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월요일 아침 우리 요한복음 5장 30절에서 47절의 말씀을 살펴볼 터인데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의 하나님의 아들 되심, 이 땅을 구원하러 오신 예수님, 그 메시아 되심을 증언해주는 분이 있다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자, 성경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되고 그리고 이 땅을 구원하러 온 메시아 되심을 누가 증언해주고 있을까요? 오늘 본문에 보면 이렇게 소개하고 있어요. 제일 먼저는 예수님보다 먼저 6개월 먼저 내 뒤에 오시는 참 메시아, 참 구원자 되심을 세례 요한이 증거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되고 구원자 되심을 예수님의 행동과 예수님이 하시는 일을 통해서 아, 이분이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구나를 증언해줘요. 그리고 그 다음에 증언해주는 분은 하나님께서 직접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됨을 증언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성경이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참된 메시아 되심을 증언해주고 있음을 말씀해주고 있어요. 저는 오늘 요한복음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가장 마음에 와닿는 증거가 있다면 예수님께서 자신이 하신 그 일을 통해서 내가 이 땅을 구원하러 온 메시아 되심을 증거해주고 있다는 이 말이 저에게 마음에 와닿았어요. 예수님은 친히 말을 하지 않아도 자신의 행동과 삶을 통해 특별히 그 가운데 이스라엘 나라 가운데 힘들고 어렵고 소외당한 사람들과 함께 해주고 위로해주는 모습을 통해, 그리고 그 당시에 병들고 연약한 들을 찾아가 위로해주고 치유해주는 그 모습을 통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됨, 그리고 이 땅을 구원할 메시아됨을 증언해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은 과연 이 땅을 살아갈 때 예수 믿는 성도로서 우리는 어떻게 우리의 삶 가운데 드러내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아들됨을 증거했다면 우리는 우리의 삶 가운데 무엇을 통해 하나님의 믿는 자녀를 드러낼 수 있을까요? 예, 여러분 잘 알고 있는 대로 말씀과 기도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됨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햇살 가득한 옥토교회 성도 여러분, 한 주가 시작하는 우리 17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여러분의 하나님의 자녀됨을 드러내는 방법은 다른 것이 아니에요. 다른 세상의 사람들은 다른 것들을 의지하고 다른 것들을 의존하지만 우리는 말씀과 기도를 의존함을 통해 하나님의 자녀됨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 말씀 보고 기도함을 통해 하나님의 자녀됨을 드러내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자, 그런데 오늘 말씀 45절 47절 말씀에 예수님이 안타까운 마음을 드러내요. 이렇게 세례 요한과 예수님의 삶과 하나님이 직접 성경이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 됨을 너무나도 명확하게 증거해주고 있는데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구세주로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그리고 오늘 성경 말씀 46절 말씀에 너희가 모세를 믿었다면, 모세가 했던 그 말을 믿었다면 내가 메시아됨을 믿었을 텐데 너희는 모세를 믿는 그 모세 오경은 믿지만 이 땅에 구세주로 오시는 예수를 받아들이지 못하는 그들을 질책합니다. 이 말이 무엇이냐면 그들이 이미 너무나도 많은 것들로 꽉 차 있어요. 유대인의 신분, 그리고 율법이니까 모세 오경으로 가득 차 있어서 이 의로 인해서 정말 참된 의로 오신 예수를 받아들이지 못하는 거예요. 이 말은 이 시대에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의, 자신이 붙잡고 있는 것으로 인해서 예수를 정말 나의 구주로 받아들이지 못하는 사람이 너무나도 많아요. 사랑하는 햇살 가득한 옥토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을 믿는 자녀로서 내가 가지고 있는 욕심, 내가 가지고 있는 잘못된 신앙관으로 인해 예수님을 참된 구주로 고백하고 있지 못하지는 않습니까? 오늘 하루 여러분의 삶을 돌아보면서 주님, 내가 주님보다 앞서서 주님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들이 있다면 그걸 우선적으로 내려놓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최우선순위로 받아들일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이렇게 기도하는 우리 월요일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